안녕하세요. 우리의 전통과 예절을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람을 부를 때 사용하는 부른말과 지칭할 때 쓰는 걸림말의 차이점을 알아보고요. 부른말과 걸림말을 사용할 때 금기사항도 같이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직까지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배달 결의의 가정언어에는 부른말, 그러니까 호칭과 걸림말, 지칭이 엄격히 구별되어 있다는 사실 아세요? 이미 그대로 부르는 호칭을 말하는 부른말과 두 사람 사이에 걸림이 있을 경우 그 걸림을 나타내는 말, 즉 걸림말이 있는데요. 먼저 부른말입니다. 우리가 쉽게 말해 호칭이라는 것이죠. 국어사전에도 보면 사람이나 사물을 부르는 말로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언니, 동생 따위가 있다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배달 결의 가정언어에는 부른말, 걸림말이 엄격히 구별되어 있죠. 듣는 쪽 사람을 불러놓고서 하고자 하는 말을 건네어야 되는 것이 배달 결의 가정언어의 기본 원칙이랍니다. 부른말을 모르게 되면 우물쭈물하게 되는 것이고, 우물쭈물하게 되면 정이 소홀해지고, 정이 소홀해지다 보니 발걸음이 끊어지게 되겠죠. 또 부른말을 모르다가 보니 친당이나 척당, 시당 사람들 만나기가 두렵게 되고, 그렇게 되다가 보니 사람을 피하게 되어 마침내 몹쓸 사람으로 버림받게 되는 것이랍니다. 그런데 모든 사이에는 다 부른말이 있는데 단지 부부 사이에는 물론 여보라고 부르지만 정확한 부른말이 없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만약 부부 사이에 부른말이 생기면 부부 일심동체라는 동급의 질서가 무너지게 된답니다. 그래서 부부는 서로 할 말이 있으면 남이 알아들을 수 없도록 나직한 귓속말로 하거나 소곤소곤 거리는데요. 이는 부부의 왕도를 지키기 위하여 옛 사람들이 남편 아내 사이에는 부른말을 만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음은 걸림말인데요. 어떤 두 사람 사이에 걸림이 있을 경우 그 걸림을 나타내는 말로 걸림말이라고도 하죠. 한쪽에서는 내 며느리일세 하고 걸림말을 사용하게 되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저희 시어른이십니다, 이렇게 걸림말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걸림말은 언제나 일방통행이 됩니다. 돌아가신 자기 아버지를 일컬을 경우 저희 선고 또는 저희 선친, 저희 선인이라는 말을 사용하고요. 돌아가신 자기 어머니를 일컬을 경우에는 저희 선비라는 말을 사용하면 분명하게 말할 줄 아는 사람이 되고 듣는 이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돌아가신 시아버지나 시어머니를 일컬을 경우에는 지난날 저희 아버님, 지난날 저희 어머님이라는 말을 사용하게 됩니다.
며느리 되는 사람은 자기 남편의 경우와는 달리 그 걸림말 사용이 엄격스럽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그것은 시당 사람들에게 말할 경우와 친정당 사람들에게 말할 경우 나누어지는데요. 시당 사람들에게 말할 경우에는 저희 또는 우리 할아버님, 저희 할머님, 우리 아버님, 우리 어머님, 우리 또는 저희 아지뱀이라는 부름말을 사용해야 합니다. 친정당 사람에게는 저희 또는 우리 시조부, 우리 시조모, 저희 시어른, 우리 박시어른, 우리 안시어른, 저희 시백부, 저희 시백모라는 걸림말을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갑의 아버지와 을의 아버지가 서로 형제일 경우 갑과 을 사이에 나타내는 걸림말이 종이라고 하죠. 촌수말은 사촌입니다. 또 갑의 할아버지와 을의 할아버지가 서로 형제일 경우 갑과 을 사이를 나타내는 걸림말이 재종이고요. 촌수말은 육촌이라고 하죠. 그렇다면 갑의 정조와 을의 정조가 서로 형제일 경우 갑과 을 사이를 나타내는 걸림말이 바로 삼종이고 촌수말이 팔촌이잖아요. 그 사이에 향렬이 같지 않으면 숙과 질 또는 조와 손이 되어 종조, 재종조, 삼종조, 종숙, 재종숙, 삼종숙, 그리고 종손, 재종손, 삼종손, 종질, 재종질, 삼종질이라는 걸림말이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서로 남에게 소개할 때 시아버지는 내 맏며느리일세 이렇게 말하고 며느리는 우리 시아버지입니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런 말이 바로 걸림말이죠. 또 자녀 배우자의 할아버지도 부른말은 사장 어른이 되고 걸림말은 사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장 어른 오셨습니까? 이렇게 말을 하고 또 그 어른이 우리 사장일세 이렇게 한답니다. 또 누구누구 댁이 우리 안사장일세 하고 이렇게 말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용하는 가정언어에도 부른말에도 금기사항이 있다고 하는데 이를 알아두면 우리가 생활하는데 아주 유익하겠죠. 그 첫 번째로 남편을 아빠, 오빠, 형, 아저씨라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빠라는 말은 젖먹이 때의 말이고 오빠와 형은 연애하고 사귈 때 편하게 하는 말로 혼인을 하게 되면 바로 여보라고 불러야 온당한 부른말이 된다고 합니다. 여보는 여기 보시오를 줄인 말이고요. 아저씨라고 하면 아재, 그러니까 삼촌과 같이 사면 불륜이 되는 것이죠. 둘째, 남편을 남에게 높여 말하지 말아야 한답니다. 남편과 아내 사이는 동등한 사이죠. 남편을 보고 주무시고 잡수시고 외출하시고 이렇게 하면 상하관계나 주종관계로 들려 천박해 보인다고 합니다. 물론 일본 사람들은 그렇게 부르는데요. 우리는 실국시대, 즉 일제강점기에 배우다 보니 그렇게 된 것이라고 하고요.
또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남존여비 사상이 조금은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아직은 남편을 약간 우대하는 경향이 있어 그런데 이건 꼭 나쁘다고 할 수는 없겠죠. 다음 셋째로 아내에게 해라 이런 투의 말을 쓰지 말아야 합니다. 요즘은 이런 말 잘 안 쓰죠. 부부 사이에는 송아지 동무같이 서로 반말로 하게 이런 투의 말을 곧잘 쓰게 됩니다. 밥 먹게, 잘 가게, 다녀왔는가 이렇게 말을 하면 품위가 있는 인격자로 보일 것입니다. 넷째로 자기 아버지를 아버님이라 지칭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님자는 남을 높여 공경하여 부르는 접미사, 그리고 꼬리글로 혈연, 그러니까 핏줄 관계가 없는 사람에게 쓰는 말이랍니다. 그리하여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재, 아주매 이렇게 부르게 된 것이랍니다. 다만 살아생전이 아니고 돌아가시고 난 후에는 아버님, 어머님이라고도 부른답니다. 다섯째, 숙부를 삼촌이라고 부르지 말아야 합니다. 삼촌은 촌수 말이지요. 우리 친당에서는 삼촌, 사촌, 오촌, 육촌, 칠촌, 팔촌 이렇게 부르지 않고 종반, 종숙, 재종, 재종숙, 삼종, 삼종숙 이렇게 부른답니다. 숫자란 것이 가벼운 말이고 문자나 글자가 무겁고 좋은 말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요즘 현대 와서는 호칭을 이렇게 구분해서 정확하게 사용하는 사람이 드물어 삼촌이라고도 많이 부른답니다. 다만 외가에서는 촌수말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외사촌, 외육촌 등으로 부른답니다. 외삼촌은 설명하는 말로 쓰고 부른 말로는 외아재라고 하죠. 아재라는 말은 방언, 그러니까 사투리로 알고 있으나 아저씨의 본딘말이라고 합니다. 일본 사람들은 아버지씨, 그걸 상이라죠. 어머니씨, 어머니상, 그럼 오까상 이러잖아요. 그 다음 할아버지씨, 아저씨로 부르니 친일파들이 아재에다 아재씨로 부르다가 아저씨로 변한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제는 표준말이 되었지만요. 다음 여섯 번째로 남의 아버지, 어머니를 아버님, 어머님으로 부르지 말아야 합니다. 이 말은 자식은 자식인데 핏줄이 통하지 않는 며느리의 전용어랍니다. 요즘에 와서는 텔레비전이 말을 많이 망치고 있는데요. 아무나 보고 나이가 아버지 뻘이면 무턱대고 아버님, 어머님이라고 부르고 할아버지 뻘이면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친한 듯이 부르는데 이는 잘못된 부른말이라고 합니다. 남의 아버지는 그냥 춘부장이라든가 그냥 어르신이라고 하면 됩니다. 요즘은 그냥 이름을 넣어 영희 아버지, 영희 어머니로 많이 부르고 있는 것도 현실이잖아요. 오늘은 우리가 호칭 예절 중에 다른 사람을 부를 때 사용하는 부른말과 지칭할 때 쓰는 걸림말의 차이점을 알아보고요. 또 부른말과 걸림말을 사용할 때 금기사항도 같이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
잠자리를.